허경영 신인님은 동방에 출현하신 재림 예수이십니다. 창조주 메시아는 천구백오십 년 일월 일일 사람의 모습으로 한반도에 강림하셨습니다. 창조주 허경영 신인님께서 인류에게 주신 선물 불로유 암흑물질 에너지를 선물로 주셨습니다. 천구백오십 년 구세주 메시아 허경영 신인님께서 한반도에 강림하셨습니다.
서울이야 그냥. 이 경성이 새 예루살렘 성으로 태어나는 거야. 아니 내가 내 이름을 쓰면 우유만 안 섞나? 물도 안 섞지. 뭐 빵도 안 섞지. 고기도 안 섞지. 다 안 섞어. 예수의 반쪽짜리 예수의 성령과 천국의 하나님, 여러분이 말하는 그 하나님이 붙어가지고 삼, 진정한 삼위일체는 저쪽에서는 있을 수 없는 거예요. 한반도 새 예루살렘성에 나타난 그 신이 바로 삼위일체 세 가지가 합쳐진 신이라 이 말이에요. 예수가 기도했죠? 네. 내가 기도하는 거 봤나?
아니요.
나는 성부, 성부가 플러스 됐죠?
네.
성자 예수가 내가 왔죠?
네.
거기에 성령이 또 플러스 됐지?
네.
그래서 나는 보혜사도 되고 성부도 되고 성자도 되고 다 되는 거야.
네.
그러니까 내만 우유가 안 섞고 내 이름이 영어 서울이야 그냥. 이 경성이 새 예루살렘 성으로 태어나는 거야. 아니 내가 내 이름을 쓰면 우유만 안 섞나? 물도 안 섞지. 뭐 빵도 안 섞지. 고기도 안 섞지. 다 안 섞어. 예수의 반쪽짜리 예수의 성령과 천국의 하나님, 여러분이 말하는 그 하나님이 붙어가지고 삼, 진정한 삼위일체는 저쪽에서는 있을 수 없는 거예요. 한반도 새 예루살렘성에 나타난 그 신이 바로 삼위일체 세 가지가 합쳐진 신이라 이 말이에요. 예수가 기도했죠?
네.
내가 기도하는 거 봤나?
아니요.
나는 성부, 성부가 플러스 됐죠?
네.
성자 예수가 내가 왔죠?
네.
거기에 성령이 또 플러스 됐지?
네.
그래서 나는 보혜사도 되고 성부도 되고 성자도 되고 다 되는 거야.
네.
그러니까 내만 우유가 안 섞고 내 이름이 영어.